음, 눈 집게. 잘 집혀졌을까? 빼봐.
과연. 우와!
아, 귀여워. 병아리야?
병아리.
오리?
병아리인데.
오리 아니고?
오리집게라고 돼 있어, 근데.
음.
병아리인데.
아, 귀여워.
귀엽지?
완성.
내가 작년 겨울에 엄마한테 이거 손에 올려줘더니 너무 귀엽다고 했잖아.
음, 음. 어, 진짜 귀엽게 생겼어. 아가 같아. <clears throat>
우리 오리.
야, 눈 펑펑 와가지고 오리도 만들었네. 세연이, 왜? 뭐 이거?
저기 날아간다.
<laughs> 모자 써? 모자 쓰고 우리 놀이터로 갈까?
엄마, 나 힘, 엄마.
응, 눈에.